자, 엔트리와 센서보드 두 번째 강의입니다. 소리 센서로 풍선 터뜨리기. 이번 시간의 학습 목표는 소리 센서는 우리 감각기관 중 귀에 해당합니다. 엔트리 센서보드의 소리 센서는 소리의 크기를 숫자로 변환합니다. 소리는 진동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소리 센서에 바람을 불어넣는 세기도 소리로 인식합니다. 엔트리를 활용하여 소리 센서에 바람을 불어넣어 화면 속 풍선을 터뜨리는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크롬에 엔트리 로그인을 하시고요. 새로 만들기를 하겠습니다. 그 다음 기본으로 엔트리 봇이 오브젝트로 나오는데 이것을 여기 X 표시를 누르면 삭제가 가능합니다. 오브젝트 추가하기를 눌러서 풍선을 하나 추가하겠습니다. 풍선은 어디에 있을까요? 사람에 있을까요? 동물에 있을까요? 식물에 있을까요? 탈 것에 있을까요? 건물에 있을까요? 음식에 있을까요? 환경에 있을까요? 물건에 있을까요? 물건에 있을 것 같지 않나요? 아, 여기 있네요. 풍선 찾기도 어렵게 돼 있네요. 적용하기를 누르겠습니다. 그럼 풍선이 오브젝트로 들어왔습니다. 자, 모양을 보면요. 웃는 풍선이 있고 놀란 풍선이 있고 우는 풍선이 있고 풍선 터지는 게 있습니다. 아, 소리로 악! 소리를 지르면 풍선이 이런 모양이었다 이렇게 돼 있으면 터지는 효과처럼 보일 수 있겠죠. 그럼 모양을 바꾸면 되겠습니다. 모양을 그러면 내가 소리 지를 테니 아! 이러면 풍선이 터져라! 이러면 풍선이 터지나요? 그렇지 않죠. 그것을 컴퓨터가 들어쳐먹게 알아듣게 코딩을 해주면 됩니다. 자, 오른쪽과 같이 블록을 조립해서 풍선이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소리 센서 값을 말해주게 하면 됩니다. 이 센서 값은 센서의 감도와 주변 환경에 따라서 조금씩 다를 수 있어요. 여기서는 24에서 25를 넣겠습니다. 자, 일단 처음으로 시작하기를 클릭했을 때 얘가 움직여야 됩니다. 시작하기를 누르지도 않았는데 이게 없으면 아예 움직이진 않아요. 무조건 시작하기를 클릭했을 때가 처음에 들어와야 됩니다. 그 다음에 계속 반복을 했으면 좋겠어요. 계속 반복을 하겠습니다. 반복은 어디 있을까요? 움직임이 있을까요? 생김새 있을까요? 아, 정말 못 찾겠어요. 계속 반복하기가 어디 있을라나? 여기 있네요. 흐름에 있습니다. 계속 반복하기를 블록을 넣어준 다음에, 자, 여기서 이제 하드웨어에 이게 우리가 지금 컴퓨터 상이 아니라 제 온라인이 아니라 오프라인 상에서 소리 센서에다가 제가 얼마를 넣어 말을 하면 이게 센서가 값이 들어와요. 자, 자, 일단 제가 말을 했을 때 센서는 0에서 얼마의 값으로 받아들이는지 궁금하죠. 그러면 얘가 말을 계속 하게 하는 겁니다. 어떻게 말을 하냐? 말하기라고 있어야겠죠? 말하기가 어디에 있을까요? 찾아봅시다. 소리에 있을까요? 움직임에 있을까요? 생김새에 있을까요? 여기 안녕을 말하기가 있네요. 자, 안녕을 말하기로 한다면 시작하기 누르면 얘가 계속 안녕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자, 안녕을 말하기를 쏙 집어 삭제하려면 휴지통에 이렇게 집어넣으면 되는데, 대신 여기 요 동그란 거 안에다가 센서 값에 값을 넣을 수가 있어요. 자, 소리 센서 값을 이렇게 넣으면 어떻게 되냐? 얘가 소리 센서 값을 계속 말하게 됩니다. 시작을 누를까요? 자, 75입니다. 그죠? 자, 제가 여기서 소리를 소리 센서에다 가까이 대서 아 하면 목소리가 75 정도 됩니다. 그죠? 아, 매, 더 올라가죠? 자, 아무 말도 안 하겠습니다. 자, 75가 기본이네요. 굉장히 높네요. 자, 이제 제가 입김도 불어보겠습니다. 80에서 90까지 올라가네요. 그죠? 이 센서에 따라서, 센서가 민감도에 따라서 값을 받아들이는 게 달라요. 그래서 이것은 이 강의를 보시고 있는 분들한테 값을 얼마로 정해라 라고 말을 해줄 수가 없어요. 어떤 분은 24가 나오는 경우도 있고, 어떤 분은 100이 나오는 경우도, 어떤 경우는 30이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보통 평균적인 값이 얼마나 나오는지 눈으로 일단은 확인을 한번 해보세요. 자, 그러면 얘가 소리가 커지면 커질수록 크기가 커지도록 한번 하려면 어떻게 될까요? 만약에 소리 센서 값이 80보다 크다면 어떻게 한다? 크기를 바꾸면 되죠. 얼만큼? 뭐 이만큼씩 커지게 한번 해볼까요? 자, 흐름에 만약에 뭐뭐라면, 그죠? 만약에 뭐뭐라면 뭐뭐여야겠어요. 뭐보다 크다. 이것은 계산해야겠죠? 뭐뭐보다 크다면. 계산이 아닌가 봐요. 판단인가? 여기 있네요. 뭐뭐보다 크다면. 자, 여기 보라색 값이었으니까 보라색이 들어가네요. 뭐뭐보다 커요? 80보다 크다고 하겠어요. 80보다 크다면 무엇이? 소리 센서 값이 80보다 크다면 어떻게 해라? 생김새 크기를 이만큼씩 한번 바꿔라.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자, 시작 버튼을 눌러 한번 보겠습니다. 아우, 어머머머, 계속 커지네요. 어머머머, 컸네요. 어머, 계속 커지고 있어요. 얼마나 커지나 궁금하죠? 저도 궁금하네요. 더 이상 안 커지네. 자, 이제 풍선이 일정 크기 이상이 되면 터지도록 만들어 보겠습니다. 모양 탭을 보면 풍선이 여러 가지 모양이 있다는 걸 아까 우리가 봤었죠. 이 중에서 웃는 모양의 풍선과 터진 모양의 풍선을 활용할 것입니다. 자, 풍선 오브젝트의 정보를 보면, 풍선 오브젝트 정보를 보면 여기 보세요. 크기가 100으로 되어 있죠. 이 크기는 풍선을 보면 점점 증가하게 되죠. 이 크기가 200 이상이 되면 풍선이 터지도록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시작하기를 생각해 봤어요. 시작하기를 클릭을 하면 두 개가 들어가네요. 예, 두 개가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시작하기를 버튼을 클릭했을 때 이거 이대로 움직이고요. 또 클릭했을 때 이게 이대로 움직이게 됩니다. 자, 일단 처음에 시작하기 누르면 웃는 풍선 모양이 일단 돼 있어야죠. 그죠? 왜 그러냐? 터지는 모양이었다 또 눌렀을 때 또 터지는 모양 그대로 있으면 이게 다시 시작하는 맛이 없죠. 그러니까 다시 시작하는 마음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풍선 웃는 모양으로 바꿔줘야겠죠. 생김새는 모양을 바꿔라. 풍선이 웃는 모양으로 바꿔라. 여기 4개가 있죠. 모양이 있는 대로 이게 불러드리는 겁니다. 자, 풍선이 웃는 모양으로 바꾸고, 자, 그 다음에 200까지 커질 때까지 어떻게 해야 돼요? 움직여야 돼요? 뭐 바꿔야 돼요? 기다려야겠죠? 기다리는 거는 어디에 있을까요? 찾아보세요. 흐름에 있을까요? 여기 있네요. 언제까지 기다려라. 언제까지 기다려야 되느냐?
풍선의 크기가 200인 모양일 때, 그 어디 있었어요? 판단에 있었죠? 뭐가 200까지까지. 무엇이 200보다 커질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하드웨어에서 소리 센서 값을 받아들이는 값이 200일 때까지 기다리는 겁니다. 200보다 커질 때까지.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모양을 뭘로 바꾸기로 했어요? 터지는 모양으로 만들어야겠죠. 터지는 모양. 모양은 어디 있어요? 생김새에 있어요. 모양을 바꾸기로 했죠. 자, 모양을 바꾸는데 어떤 모양을 바꾸냐? 풍선이 터지는 풍선 모양으로 바꿔라. 바꾸고 나서 뭐 해야 돼요? 모두 이 움직이던 걸 다 어떻게 해야 된다? 모두 멈춰라. 모두 멈춰라는 어디에 있을까요? 흐름에 있겠죠? 반복하다, 계속하다, 뭐라면, 그죠? 자, 이 모든 것을 멈춰라. 모든 코드 멈추기. 이렇게 되면 소리 센서가 받아들여서 계속 커지게 되겠죠. 크기 이만큼씩. 그걸 다 멈춰버리는 거죠, 요게. 자, 한번 실행해서 볼까요? 자, 얘가 크기가 100이죠? 134까지 커졌네요. 190이네? 어라? 왜 안 커질까요? 응? 풍선이 터지는 모양으로 바꿔줘야 되는데 뭐가 잘못됐을까요? 자, 다시 살펴보겠습니다. 시작하기 클릭했을 때 계속을 반복하죠. 소리 센서 값을 계속 말하는 거고요. 만약 소리 센서 값이 80이라면 크기를 2로 계속 바꿉니다. 자, 또 시작하기를 클릭했을 때 풍선이 웃는 모양으로 바꿔주죠. 그 다음에 풍선의 크기가 200이 될 때까지 기다립니다. 풍선의 크기가 여기에 있죠. 계산 블럭에 풍선의 크기 이거를 1, 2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설정을 좌표값이야 방향 이동만 아니라 크기를 설정을 해주고요. 풍선을 터진 모양으로 바꿉니다. 그 다음에 모든 코드를 멈춥니다. 자, 이 모든 코드를 멈추는 이유를 일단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시작하기를 누릅니다. 자, 80이 넘어가면 풍선이 커지죠. 자, 지금 146입니다. 192예요. 200 넘었으니까 땅 커지죠. 자, 더 이상 훅훅 소리가 200이 소리 센서 값이 80보다 커도 커지지 않습니다. 자, 근데 이 모든 코드를 멈추지 않으면 어떻게 되나 보세요. 시작하기.
자, 지금 빵 터졌는데도 크기가 계속 커지고 있죠. 계속 커지고 있어요. 즉, 모든 코드 멈추기를 하지 않으면 <clears throat> 터진 상태에서도 계속 크기가 커집니다. 이건 현실성이 없죠. 그래서 흐름 블록에서 모든 코드 멈추기를 넣어주는 겁니다. 자, 여기에서 하나를 추가를 해본다면 색깔까지 좀 바꿔주면 어떨까? 색깔 효과를 바꿔주면요. 색깔 효과는 어디에 있을까요? 한번 찾아봅시다. 색깔 효과. 색깔 효과를 5만큼씩만 한번 주겠습니다. 이러면 어떻게 되나 또 한번 보세요. 색깔이 5씩 바뀌고 있는 거예요. 뻥 터지죠? 더 이상 커지지 않죠. 모든 코드를 멈췄으니까요. 200이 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자, 이 상태에서 제가 한 가지 퀴즈를 내겠습니다. 지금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두 개의 블럭이 있죠. 자, 이 두 개의 블럭을 하나로 통합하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제가 시간을 드릴 테니 한번 이 동영상 잠깐 멈춰놓고 생각해 보세요. 자, 생각을 해보시고 한번 해봤나요? 그럼 저랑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계속 반복하기 전에 풍선 웃는 모양을 바꾸는 걸 처음에 그냥 풍선 웃는 모양으로 바꿔버리는 거죠. 처음 시작할 때. 그 다음에 계속을 반복하겠죠. 자, 소리 센서 값을 말하는 건 집어넣고, 만일 뭐뭐라면 소리 센서 값이 80보다 크다면 크기 이만큼 바꾸고 색깔을 5만큼 줍니다. 자, 여기에 만일이 또 들어갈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만일 뭐뭇이라면 더 집어넣고요. 자, 소리 센서 값이 80보다 코드 복사해서 여기다가 코드 붙여넣기 하면 여기 하나 생기죠. 자, 소리 센서 값이 80이 아니라, 아이고, 이게 아니라 풍선의 크기가 200보다 크다면 풍선을 터진 모양으로 바꾼다. 이렇게 해놓으면 될까요? 안 될까요? 한번 해볼까요? 항상 이렇게 블록을 해놓고 좋은 게 뭐냐? 시작하기 눌러서 한번 해보면 된다는 거죠. 자, 근데 80으로 하다 보니까 목이 너무 아파요. 그래서 78로 줄여볼게요.
빵 터졌는데 아, 멈추는 게 없으니까 이 상태에서 계속 커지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모든 코드 멈추기를 한번 넣어볼까요? 빵! 하고 터지고 더 이상 커지지 않죠. 자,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아시겠죠? 이상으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